이거 없어요. 오늘 접시 좀 까야겠다.
그닥 그렇게까지 막 밖에 오래 있진 않아요. 오늘은 박물관만 봅니다. 쉔부른, 벨베데레, 아디다스. 샵이 많고 차로 많이 간다는 건 여러분들이 그만큼 걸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 단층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 오른쪽 이 건물 사이에 길이 있고 여기 망고 같은 거, 더블유엠포, 토미 힐피거 샵들 쭉 있잖아요.
너무 넓다.
그래서 다니시면서 필요하세요. 근데 지금 보시죠? 이만큼 걸어야 된다는 거죠.
숨을 땐 둘이 잘 맞아.
어, 그래도 자기 또래들이라고 그게 맞는 거야.
아니, 그게 내 생각.
가, 가릴 거다, 가릴 거다, 가릴 거다.
아니, 그거 좀 보자.
이거 안, 안 커 보이?
커 보이진 않아. 근데 팔이 좀 기네.
가릴 거. 팔은 많이 크고. 팔을 접어요.
한 개 작은
육십육. 이게 더 이게 더 예쁘지 가로색보다.
M인데? 어.
가까이 있으면.
나이키 가보자, 아빠.
들어가 있어 형이.
한 바퀴 찍어서. 윤성이 라코스트 갔는데 라코스트 이 근처에 있었던데? 본거 같은데? 나 아까 지나왔는데?
알프스라니까. 예. 쫙 해서 여기가 왜 저렇게 낮으냐면 여기가 끝이에요. 산도 산맥도 끝은 얕잖아요. 또 여기 와요. 일주일에 두 번인가 또 옵니다. 김상궁이 아니고 위에 있는 궁전이라 상궁, 저 아래에 있는 궁전이라서 하궁. 식당에 우리 여기 오른쪽에 문 있잖아요. 카페 쉔브레 써 있는 거. 여기가 식당이에요. 우리는 차는 저기서 우회전해서 세우고 채워줄 거예요.
신발 사러 왔다. 놈인가 봐.
맨날 오고. 너무.
아빠가 좀 약해요. 사람들 진짜 때릴 수도 있고. 우리 애들만 늘 막
흐리다고만 했지 이렇게 눈비가 내릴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습니다. 근데 계속 보니까 오후 네 시까지 비 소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살기 좋은 도시로 손꼽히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뭐 복지시설도 그렇고 뭐 도시가 이 도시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치안이 좀 안전한 도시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즐거운 투어를 하고 계시는데 우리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지 않도록.
구지, 씨, 구지 되게 좋아하거든.
어, 맞네. 그래, 여기 마차 타는, 마차 타는 길이고.
여기 사진 하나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마차 타고 다니는 기자.
어.
여기 사실 아 옛날 여름이네 또.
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 벌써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습니다. 우리 저 앞쪽에 어, 첫 번째, 두 번째 신호등이 있거든요. 그러면 신호등에서 지금은 뭐 빨간색으로 돼 있는데 신호가 떨어지면 우리 버스는 우회전을 할 거고요. 우회전을 하자마자 여러분들은 왼쪽 창밖을 보시면 궁전이 초록색 돔 모양의 궁전이 보여요. 그곳이 바로 벨베데레라는 궁전이 되겠습니다. 이 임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릴 적부터 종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던 이 사람이 갑자기 생각이 바뀌기 시작을 해요. 조건이 너무 안 좋았대요. 키가 너무 작았대요. 말을 타는데 발 거치대에 다리가 닿지 않을 정도로 키가 너무 작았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 사람은 행동을 아십니까? 뭘 하지 않았을까요? 첫 번째, 또 이 나라 역사로 봤을 때 아주 중요한 사건이 하나가 발생했다는 제일 공화국이 통했던 중국 선택한 여기는 이게 무슨 말이야? 이 오스트리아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일으키던 거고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서 제목이 뭐예요? 제목도 말이었어요. 진정 아무도 모릅니다. 양쪽 그림을 다 사진 찍은 거예요. 신기한 게 여기 삼 층 올라오면서 부장님 사진 찍었잖아요. 근데 부장님은 사진을 못 찍게 하는 이유? 왜? 이게
그럼 기다려야지.
이곳은
야, 이 건물은 뭐야? 스테파노 성당?
우리 식사 오른쪽이고 경주팀 세 테이블, 경주팀 여기 세 테이블, 여기 일곱 명 일곱 명 정도 테이블 쓰시고.
오. 응.